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새해 전망을 하는 코너를 몇 가지 마련했는데, 지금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중국하고 미국이죠. 여러분 이 표를 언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표가 세계 경제 전체에서 GDP 기준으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미국이 전 세계 한 4분의 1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중국이 한 16%, 18%까지 차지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다음 큰 나라가 일본인데 일본은 한 6%. 그리고 독일은 여러분 자세히 찾아보세요. 독일만 돼도 벌써 작아졌네요. 한 4%, 4.5%. 여기 다행히 대한민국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작아서 돋보기를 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1.8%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경제 비중이 큰 미국과 중국, 특히 그 중에서도 중국의 경제 새해 전망을 해보면은 최근까지 이제 11월까지 통계가 나왔습니다. 근데 11월까지 보면은 2020년의 실적이 2019년보다 산업생산이 7%나 성장했어요. 도소매업도 5%나 신장했고 고정자산에 대한 투자도 2.6%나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다른 선진국보다도 중국 경제가 훨씬 빨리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 다른 나라보다도 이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이 적은 것 같아요. 통제도 잘 되고 일부에서는 감염이 확산되는데 이걸 역시 사회주의 국가니까 엄격하게 통제를 해서 지역 간의 교류를 제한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중국이 2020년 초에 재정 지출을 굉장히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정부 지출이 주도하는 경제 성장이 이루어졌는데 2020년 하반기로 넘어오면서 민간 부분의 성장 확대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품, 보석 등 소비재 지출도 급증하고 있고요. 11월 달에는 모든 경제 부문의 회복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이 결과를 보면은 4, 4분기 다 끝나면은 한 2020년에 경제가 한 2.4%까지 성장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2.4%는 중국의 역사에서 44년 만에 가장 낮은 성장률이에요. 중국이 그동안에 엄청나게 고도 성장한 거죠. 그런데 2.4%는 OECD 전체 국가하고 비교해 본다면은 이 경제 주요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성장률입니다. 물론 중국의 경제 모든 부분이 이렇게 다 환상적인 것만 아닙니다. 최근에도 이 코로나 팬데믹의 일환으로 이걸로 인해서 일부 대기업의 부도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인민은행이 12월 중순에도 약 950조 엔, 한화로 따지면은 한 150조 원이 넘는 것 같아요. 이런 자금을 긴급하게 공급하고 그리고 금융시장의 완화를 위해서 아직도 굉장히 낮은 금리로 돈을 많이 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2020년에 중국이 한 2.4% 성장하고 내년에는 성장 전망을 최근 들어서 각 기관들이 상향 조정하고 있어서 8% 이상, 일부 기관들은 9%까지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계은행에서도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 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한 내년에 7.8% 성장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년에 중국의 GDP는 EU, 유럽의 연합 있죠? EU 전체 GDP를 합한 것보다 더 크게 됩니다. 물론 이제 중국의 수출은 수출 부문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중국이 역시 세계의 공장이다, 세계의 제조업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출 부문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 지역 간, 산업 간의 불균형도 상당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 중국의 성장을 이끌었던 중요한 부분들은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봉쇄에도 불구하고 의료용품, 재택근무가 확대되면서 언택트 비즈니스 또는 IT 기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팔려나갔고 11월, 12월에는 광군제가 있었기 때문에 온라인 매출이 작년보다도 26%나 급증한 걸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중국이 성장하면은 앞으로 이제 미국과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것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중국 경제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하면은 앞으로 한 2020년대 후반에 가면은 중국 경제가 미국을 추월하게 될 거다, 이런 예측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죠. 2030년에 가깝게 나와 있죠. 그런데 앞으로 몇 년 동안 중국이 훨씬 빠른 속도로 미국을 추월한다면은 이게 더 빨라질 수도 있겠죠. 물론 미국도 2021년에 상반기에는 비록 침체를 보인다 할지라도 후반기에는 V자 형태로 급반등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은 전 세계에서 지금 백신을 가장 빨리 보급하고 접종시키고 있는 나라입니다. 아마 거의 뭐 군사작전 하듯이 의료용품을 영하 70도에서 낮춰가지고 하는 시설이 미국이 가장 잘 갖추어져 있는 나라의 하나이기 때문에 빨리 보급을 하고 있고, 또 바이든의 출범과 더불어서 긴급 재정 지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내년에 한 4% 중반 성장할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중국과 마찬가지로 그 IT 부분의 divide, 양극화, 또 계층 간 빈곤의 심화, 이런 것들은 역시 코로나 팬데믹이 남겨놓은 전 세계 부작용입니다. 여러분, 내년에 미국도 이렇게 성장하고 또 중국 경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하면은 아무래도 우리 수출 부분에도 큰 기대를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